자, 오늘은 봄동김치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샀는 거는 큰데 지인이 주신 거 있어가지고 좀 적은 것도 있어요. 이게 일 점 삼 킬로그램예요. 이렇게 덜 씻어 씻어야 돼요. 씻을 때는. 그리고 물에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 담가 놓고 씻-, 씻으면 좀 쉽게 씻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 한번 잘라줄게요. 자, 저는 오늘 소금에 안 절이고 물에다 살짝만 데쳐서 할 거예요. 너무 오래 삶으면 미끈덩하고 이게 절이려면 두 시간 절여야 돼요. 자, 무 삼백 그램 채 썰어 줄게요.
왠지 겉절이 같은 느낌일 것 같아.
파는 대파 가는 걸로 좀 송송 다져서 넣을게요. 채뿌리. 자, 천일염 한 스푼 넣습니다. 물 이 점 오 리터예요. 자, 이렇게 팔팔 끓으면 이렇게 넣어주세요. 많이 넣지 마시고 그냥 초록초록해지면 바로 냅니다. 뒤집었다가 자, 제가 바로 냅니다. 물에다가 넣었다가 바로 내요. 숨만 죽이는 거예요. 앞뒤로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시고 내면 돼요. 백오십 밀리리터하고 오십 밀리리터. 자, 이백 밀리리터. 찹쌀가루, 건식 찹쌀가루 한 스푼. 자, 이제 식구로 놔두고 양파 백 그램.
다른 거야?
어. 배는 스푼을 해야 되겠다. 두 스푼. 자, 이것도 배 반 개거든요. 자, 배 반 개 다 였죠. 고춧가루 좀 섞어주고 이백 밀리리터 한 컵만 넣을게요.
멸치액젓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새우젓 두 스푼. 이게 좀, 자, 손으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으깨서 넣을게요. 새우젓 두 스푼,
새우젓도 짜는데 엄마 손도 짜고. <laughs>
생강 반 티스푼, 마늘 두 스푼, 세 스푼. 자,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사이사이 이렇게 넣어서 묻혀줍니다. 요 사이는 잘 안 묻으니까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 밑에는 이렇게 손으로 훑어주면 돼요.
김치 담그는 건 똑같네.
똑같아. 김치 담그나. 이거 지금 당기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이 배추가 달기 때문에, 또 배하고 양파 갈아 넣었기 때문에 단 거 안 넣어도 돼요. 이렇게 오무세요. 이거 짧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엎어서 이래 놓으세요. 이거는 이래 놓으면 안 되니까.
어떻게 잘라 먹어 이거는?
아, 요렇게 대가리만 자르면 돼.
아, 어, 그럼 먹기 좋은 딱 크기네.
아, 요거는 먹기 좋은 크기지.
나는 데쳐가지고 아예 식감이 없지 않을까?
아, 아, 예.
이 생각했거든.
그렇게 익게끔 안 했잖아. 넣었다가 바로 탁 냈잖아. 입맛 파래지면 바로 앞뒤로 뒤집었다 내야 돼요. 오래 저기 하면 미끈하게 식감도 없고 미끈하게 그래요.
음,
음, 데치면 달기 때문에 설탕 안 넣어도 돼요. 이거 배가 들어갔기 때문에 또 갈았는 게.
맞아. 데치면 달아지잖아.
너 단 거 들어가면 달아서 못 먹어.
음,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음, 대박 맛있어. 고춧가루가 매운 걸랐대. <laughs>
엄마, 이렇게 해봐.
와, 고춧가루 잘 먹었네. 실수로 해야지 그러면.
안 익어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이거는.
그치, 이거는 살짝 데치기 때문에.
음,
음, 이걸 먹어야죠. 꼬다리.
딱 봄에 먹기 좋은 거다, 봄에.
금방, 음, 금방 담지요. 절이려면 두 시간씩 절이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이제 또 숨이 잘 안 죽는다.
음.
음, 요라는 게 빠르고 괜찮아요. 맛도 있고.